안녕하세요, 썽리입니다. 여기는 회룡역이고요. 오늘은 사패산, 도봉산, 북한산 종주하러 왔습니다. 산에서 뵙겠습니다. 사패산 호암사 올라가는 도로길입니다. 사패산 등로 입구입니다.
오늘 안 가셔요? 그런 거야.
여기는 호암사고요.
언니 전화 왔대. 내가 안 온다고.
아주 고즈넉하게 좋습니다. 지금 사패산에 안개가 자욱하니 산악용어로 곰탕이라고 합니다. 어제 비가 와서 비가 안 온 것만 해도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여기 사패산 삼거리 왔습니다. 오른쪽으로 가면 사패산, 왼쪽으로 가면 도봉산 쪽입니다. 오늘 도봉산 쪽으로 바로 가겠습니다. 안개 낀 사패능선 아주 운치가 있습니다. 사패산에서 도봉산 가기 전 아주 낭만 있는 깔딱고개입니다. 낙엽이랑 아주 좋습니다. 여기는 원도봉산, 여기도 곰탕, 아주 조망이 오늘은 꽝입니다. 도봉산 신선대 왔는데 안 보입니다. 아주 안개가 쫙 깔려서 여기도 패스하고 우이암 쪽으로 가겠습니다. 여기는 단풍이 아직 좀 남았네요. 이제 구름 없는 쪽에서 신선대 오봉 쪽이 보입니다. 예, 구름에 가리는 오봉. 신선대. 안개가 그쳐 우이암도 찍어봅니다. 우이암이 아주 멋집니다.
단풍이 아직 있습니다.
이제 도봉산 하산했습니다. 단풍이 아주 멋지네요. 여기는 단풍이 아주 살아있습니다. 우이동 먹자골목 쪽으로 내려왔습니다. 와, 낙엽이 멋집니다.
어우, 늦단풍 구경하세요. 우이동 하산길에 단풍 재상을 만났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우이동 먹자골목. 점심은 우이동에서 갈비탕으로 먹습니다. 북한산, 인수봉, 백운대, 멋집니다. 자, 점심 먹고 다시 북한산으로 접어들었습니다. 지금은 3시. 여기는 우이동에서 오크밸리 쪽, 용덕사 쪽으로, 영봉 쪽으로 올라갑니다. 우이동 오크밸리 용덕사 쪽으로 가는 길목에 이렇게 이쁜 단풍이 지리산, 설악산 단풍보다 아주 더 좋습니다. 오늘 산행 정리합니다. 오늘 아침에 회룡역에서 사패산, 도봉산, 우이동에서 점심 먹고 영봉 쪽으로 올라가다 다리에 쥐가 나서 다시 하산하고 있습니다. 오늘 다리에 쥐가 다 났습니다. 하여튼 감사하고요. 다음 산행에서 뵙겠습니다. 자, 오늘 같이 산행했던 분들입니다. 우이동은 단풍도 아직 많이 살아있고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안전산행, 즐거운 산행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뒤풀이를 육회로 소고기 이렇게 먹습니다.